아, 아직 못 정했어.
이름? 내가 정해준 거 그거 하라니까?
뭔데? 뭐?
아니, 여기서 아니 몇 개 정해주긴 정했는데
해봐봐, 해봐봐. 아니, 저번에 말한 거 그거 뭔데 한번 해봐봐. 우리 회원들한테 물어보게.
까먹었는데?
연병 까먹고 있었지. 까먹을 게 네가 연장하지 계속 같이.
진짜 이름을 제가 한 3개 정도 해줬는데 본인이 마음에 안 들다고 해서, 에? 하여튼 뭐 좀 이상한 거였어요.
덕후님 뭐지? 우리 한 거? 빠꾸미 어때? 빠꾸미? 1번도 빠꾸미, 2번도 빠꾸미, <laughs> 3번도 빠꾸미.
아니 근데 저희가 이게 이 난장 바닥에 이게 돌아다니면서 품바님들 그 닉네임을 가만히 지금 와서 들어보면은 진짜 이름 따라가요. 예, 이름 따라가기 때문에 이름을 진짜 잘 지어야 돼요. 예. 우리 저기 시브랄스키 이름 봐봐요. 뛰었구나. 예, 알게 모르게 욕 더럽게 먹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laughs> 그거 웃기려고 얘기했는데 아무도 웃지 않지. 예, 그러니까 이름을 잘 지어야 되는데 혹시나 여기 계시는 분들 딱 보고 어떤 이름이 생각이 나요?
지금 하면 되냐 지금?
아니, 아니 손님분들 저 어차피 우리 식구들밖에 없으니까 시브랄스키에서 다른 이름으로 개명을 하려고 그러는데 혹시 예?
아무 생각도 없는데. 삐삐요?
삐삐요?
삐삐는 안 돼요.
아, 삐삐는 있어요.
있어요. 가끔 있습니다.
예. 예? N?
N이요?
N.
아, 빨간 머리 N.
똑순이, 또순이, 또순이 품바 있대요. 예.
있습니다. 있어요.
예. 아, 그게 있었군요. 아, 점쟁이한테, 예, 돈을 주고 이름을 지으라고 하니까, 예, 여기 있잖아요.
멀리 안 가도 되겠다. 여기 걸로 하면 되겠다. <laughs>
아니, 왜냐면은 제가 왜 잠깐 나왔냐면은 옆에서 보니까 막 땀 흘리고 막 그래가지고 조금이나마 좀 쉬라고. 예. 그죠?
도와주는 게 아니야.
왜?
땀 식으면 감기 더 걸려. 할 때 불을 해버려야지.
아, <laughs> 그런 거.
<laughs> 도와주는 게 아니야.
아, 나 그거 몰랐는데.
<laughs> 아니, 해버려야지.
예, 그럼 얼른 하세요.
아, 알았어.
예.
<laughs> 자, 그러면
그 얼핏 들어보니까 N 괜찮네. N. N.
아니, 애는 아니야. 애는 아니야.
N 아니.
아니.
예? 달스키? 날스키. 그러면 매일 저기 역가에 날만 갈아요. <laughs> 이름을 진짜 잘 지어야 돼. 응. 어? 조용히 새끼야. 자. <laughs> 뜰려? 뭘 뜰려? 나 뜰려? 아, 이제 각설이 계통에 뜬다고?
네. 아, 그럴까요? 아, 그렇게 한번 할까요? 신호등 한번 해요? 훌륭하시죠.
예. 우리 스키품바님 운영자님 너무 저 그것만 꽂혀있네. 예.
<laughs>
신호등. 예, 신호등.
저희가요, 이거 얼마 전에 우리가 이렇게 원래 따로따로 공연을 하다가 우리가 셋이 같이 하는 맞춰본 노래가 있거든요. 그거 한번 할까요? 네. 다 조회하시니까.
저는 오늘 놀란 게 뭐냐면은 저희들이 오늘 마지막 공연인데 마지막 공연 중에 오늘 사람이 제일 많아. <laughs> 진짜 사람이 제일 많은데, 예, 어우, 근데 분위기는 좋네요. 예, 어찌됐든, 예, 저기 스키품바님 팬분들하고 저희 또 팬분들하고 또 이렇게 오셔가지고, 어우, 아니 진작 좀 이렇게 많이들 오시죠. 예. 오늘 왜 하필이면 또 마지막 날에. 자, 아, 그래요? 이게 오늘 마지막 날이라 해서 이렇게 오신 거예요? 그러시구나. 그러면은 공연할 때마다 마지막 날이라고 얘기를 해야 되겠구나. 자, 우리 뭐? 제목? 뭐 제목? 그거밖에 더 있어?
골목길, 골목길, 골목길.
골목길? 응. 이재민의 골목길. 응, 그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하나 있는데 원래는 우리가 처음에 할 때 원래 우리 둘이 이렇게 메인을 하려고 그랬거든요. 원래 노래를.
아이고.
근데 오복이가 끼는 바람에 메인이 일로 갔습니다. 일로. 원래 우리가 <laughs> 메인인데 잘 보시면 노래 들어보세요. 메인이 딴 사람입니다. 우리 오복이가 메인 돼서 이거를 지금 폐지를 할까 생각합니다. 지금.
저희들이 내년부터 좀 새롭게 좀 변화를 주려고 진짜 맨 여자 각설이와 남자 각설이 이렇게 듀엣으로 했었는데, 이제 남자 각설이로 듀엣으로 한번 해자 이렇게 했는데 괜히 저 새끼가 끼는 바람에 메인이 제가 됐어요.
<laughs>
그리고 뭐 어찌겠어요. 누가 메인이든 이 분위기만 맞으면 되죠. 나와. 하나만 내리면 돼. 그리고 저기, 아니 이거 메인인데 여기 나와 있어야지. 여기 우리 스키품바님이고 여긴 내 자리. 응, 이리 와. 빨리. 여기. 어우. 이리 와. 위에 벗고. 나도 벗어야 되나? 그래. 아니 오늘 좀 마지막이라고 해가지고, 제가 원래는 각설이 옷을 입어야 되는데, 이렇게 입고 나와가지고.
진짜 그러네요. 우리가 10일 하는 거 치고 사람 손 관중이 제일 많네요. 진짜.
그러니까요.
처음 봤네요. 이렇게.
예?
와.
뭐 해주라는데 벌써. 아, 그러시구나. 자, 골목길. 예, 한번 가보겠습니다. 야, 저 누울 사람 누가 있어? 얼른 가라.
오복 일로 와봐라.
야, 야, 야.
오복 일로 와봐라.
근데 오늘은 그 이 매출은 우리 단장님하고 얘기했는데 오늘 그냥 본인이 받은 거 그냥 본인이 먹는다 그랬어요. 그래? 예. 야.
그럼 이거 내 거네?
아니 대가리들만 빼고. <laughs>
나 대가리 아니거든. 나 일당이거든. <laughs> 그러면서 일당 하고 싶어.
예. 자, 골목길 그 누르고 바로 와. 어? 말을 해, 이 새끼야. <laughs> 자, 골목길 가봅시다. 아니 셋이 나오면 쟤 혼자만 바쁜 것 같아. <laughs> 내가 가서 도와줘야지. 아니, 씨. 아우,
이재성, 이재성, 이재성. 신촌 블루스 말고.
아니 매일 하는데도 그렇게 몰라 얘는. 아니 쟤도 저기 엿장수 한지 19년째인데 남들이 보면 일당인 줄 알아. <laughs> 그래. 어?
부르는 게 그렇지.
이 새끼 말 까네. <laughs> 남들이 보면은 진짜 우리 스키품바님하고 저보다는 이쪽이 제일 큰 형인 줄 알아요. 이 액명상 봤을 때. 네, 나이 몇 살이야?
나 마일 하나.
네. 말 까지 말고 새끼야.
나 43.
이 중에서 제일 큰 형인데 새끼야.
나 43.
나이 몰랐어?
몰랐지.
<laughs> 자, 예. 그래도 저희들은 같은 식구입니다. <laughs> 나이 그까지 이게 뭐가 문제예요. 몰라도 되죠. 어차피 형 아니야. 나는
형이지.
말 까지 말고 새끼야. <laughs> 자, 골목길 한번 가봅시다. 차렷 경례. 오늘 밤은 너무 깜깜해. 별도 달도 모두 숨어버렸어. 비가 오는 길목에 나 혼자 서 있네.
혼자 있는 이 길이 난 정말 싫어. 찬바람이 불어서 난 정말 싫어. 기다림에 지쳐 눈물이 핑 도네.
이제 올 시간이 된 것도 같은데 이제 내 모습이 보일 것도 같은데 혼자 있는 이 길은 아직도 쓸쓸해.
골목길에서 널 기다리네. 아무도 없는 쓸쓸한 골목길.
우리 다 같이
오늘 밤은 너무 깜깜해. 별도 달도 모두 숨어버렸어. 비가 오는 길목에 나 혼자 서 있네.
혼자 있는 이 길이 난 정말 싫어. 찬바람이 불어서 난 정말 싫어. 기다림에 지쳐 눈물이 핑 도네.
이제 올 시간이 된 것도 같은데, 이제 내 모습이 보일 것도 같은데, 혼자 있는 이 길은 아직도 쓸쓸해. 골목길에서 골목길에서 널 기다리네. 널 기다리네. 아무도 없는 쓸쓸한 골목길. 골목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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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골목길 영목자 골목길 코러스 골목길.
야, 코러스가 많이 늘은 것 같아.
그러니까 아니, 예, 코러스가 예, 그냥 정상적으로 해야 되는데 가면 갈수록 이게 리듬을 탈 줄 아네요. 저러면 안 되는데. 예, 애가 없어요. 네. 그러면은 한 곡 더 할까요? 그래, 한 곡. 아니, 왜냐면은 지금 다른 때 같았으면은 이게 북장구를 앞에다가 갖다 놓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마이크 바톤을 이게 넘겨주고 하는데 오늘은 아닙니다. 무조건 스키품바님이 장구하고 북을 치게 합니다. 자, <laughs> 에? 아까 친다고 그랬잖아요.
내 친다고 그랬어 내가?
그럼 여기 앞에 두 개 갖다 왔잖아요.
나 우리 셋이 노래한다고 그랬는데?
쳐야죠.
아, 쳐야 돼?
예.
노래하는 게 더 낫지 않나요? 그렇죠? 그렇죠. 자, 노래를 하는 게 낫지 않나요? 여러분들? 노래해라 박수. 북장구 쳐라 박수.
그냥 얼레벌레 한다 그러려고 그래.
나 일단 받아야겠다. 아무리 봐도.
<laughs> 자, 한 곡 더. 예, 셋이서. 예, 뭔 노래 할까요?
어떻게 둘이 할까요? 셋이 할까요? 셋이 할까요?
예, 셋이가 나을 것 같아요.
뺄 수가 없다 이제.
예, 이게 왜냐하면은 이게 둘이서는 확실하게 딱 정해져 있어요. 예, 잘생겼다고. 근데 이게 뭐라고?
줬다고요, 씨.
줬다고?
누굴 빼려고?
<laughs> 나 뒤에서 줬다고 나는 그런 줄 알고 깜짝 놀랐는데 방금 나오면서 뭐라고 그랬어요?
누구 빼려고?
아, 누굴 빼려고? 자, 그럼 뭔 노래 할까요? 저희들이 연습한 게 골목길 이거 한 곡밖에 없어가지고. 예, 뭐예요? 당신이 좋아? 얘가, 아, 얘는 어차피 코러스니까. 예. 자, 코러스. 예, 당신이 좋아. 그거 알죠?
알죠.
예, 그렇죠. 이렇게 존댓말 하니까 얼마나 괜찮아 보여.
당신이 좋아할 땐 러브 러브를 하는 게 좋을 거예요.
알았어. 예.
러브.
네?
중간에 러브.
뭐 많은 걸 바라지 마.
<laughs> 예.
어차피 여기서 얘기해야 중간에 또 까쳐먹어.
예. 근데 아니, 근데 내가 뭐 먹었어요, 근데?
네?
오늘? 아니, 이빨 낀 게 아니라 뭐 먹었어?
초콜릿.
초콜릿? 응. 근데 왜 이렇게 옆에 주둥아리 다 붙이고 다녀? <laughs> 아니, 그리고 사람들 앞에 있을 때는 이렇게 했는데도 이렇게 보이지 마. 좀 이렇게 뒤로 돌아서 이렇게 해야지. 그렇지. <laughs> 아니, 근데 진짜 이게 가면 갈수록 이게 좀 적응이 돼가지고 참 이게 좀 볼매. 예, 매력이 있어요. 근데 위에서 이렇게 쭉 보면은 신발 때문에 조져가지고. 자, 당신이 좋아. 예. 예? 뭘 고민, 어차피 코러스인데. <laughs> 자, 당신이 좋아 한번 가봅시다. 즉 몽키 하나만 내릴까?
엉키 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예, 그래.
난 상관없어.
그대는 내 사랑,
당신도 내 사랑.
이 세상에 그 무엇도 제비 안 되지. 원앙이 따로 있나.
우리가 원한 이지.
항상 해피한 원앙이지. 그렇지. 아, 꿀맛 같은 그대 사랑에 내 인생을 걸었잖아. 비가 와도 좋아,
눈이 와도
바람 불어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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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이 좋아.
잘한다. 박수 한번 주세요.
그대는 내 운명,
당신도 내 운명.
하늘 아래 누가 봐도 제비 안 돼. 그대는 꽃 중에 꽃,
당신은 벌나비.
환상에 비한 꽃 하나인지. 아, 불맛 같은 그대 사랑에 내 인생을 걸었잖아.
잘한다.
비가 와도 좋아,
새이 와도 좋아.
바람 불어도 좋아, 좋아 좋아 당신이 좋아.
다같이.
아, 불맛 같은 그대 사랑에 내 인생을 걸었잖아.
달리고.
비가 와도 좋아,
눈이 와도 좋아.
바람 불어도 좋아, 좋아 좋아 당신이 좋아. 좋아 좋아 당신이 좋아. 일하고 뭐예요? 에? 아, 쪼꼬래. 저희들이 이게 공연을 하다가 우리 그 오복이 품바가 그 웃자고 하는 얘기가 아니라 진짜 이 동자가 좀 있어가지고 사탕이나 쪼꼬리 그걸 무지하게 좋아합니다. 예를 들어서 어?
크게 얘기해, 크게. 크게 얘기해. 또 사고치.
와, 진짜 가면 갈수록 이게 애드립이 확 튀어나오네. 네, 근데 진짜로 이 돈을 선택을 할래 아니면 사탕을 선택을 하려면은 돈을 포기하고 사탕을 선택할 정도로, 네, 그 정도로 가끔 가다가 이제 동자가 들어오긴 들어오는데, 예, 동자가 들어오면 아까 보셨죠? 예, 쪼꼬리 주니까 막 춤추는 거 얼마나 가벼워요. 네, 맞죠?
예.
예. 근데 지금 동자가 아직 안 나갔나 봐요. <laughs> 자.